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자영어입니다. 자, 우리 이번 영상은요, 100문장 구문독해 신택스 12번째 시간, 바로 분사구문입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 강의는요, 영어 문장은 아무리 길고 복잡해져도, 자, 기본적인 이 오형식의 구조는 다 똑같아요. 절대 이 구조에서 벗어나지 않는데 이 뒷구조를 결정하는 것이 이게 바로 동사죠. 그래서 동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의 구조에 따르자면 오른쪽에 보시는 거랑 같이 이렇게 문장이 굉장히 간결합니다. 자, 근데 실제로 우리가 보는 문장들은 이게 학년이 올라가고 어려운 문제들을 접할수록 문장이 굉장히 길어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문장을 길게 만드는 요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 요소들이 무엇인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12번째 분사구문이 오면은 문장이 길어지게 되는 원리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네, 여러분 혹시 1강부터 보지 않으신 분들 있으면 꼭 1강부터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 우리 분사구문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분사구문은 사실은 이 부사절, 우리 지난 11강에서 부사절을 같이 봤었잖아요. 이 부사절을 줄여서 쓰는 것입니다. 분사구문으로 줄여서 간략하게 쓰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분사구문은 이제 우리 문어체에서 많이 쓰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거나 독해를 준비하시고 글을 읽을 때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자, 어떻게 이렇게 쓰는지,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분사구문의 여러 가지 형태들까지 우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꼼꼼하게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일단 문장을 보시면 crossing the street. 자, 길을 건넌대요. You should look both ways. 양쪽을 봐야 된대요. 일단 의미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근데 분사구문이 원래 부사절에서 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원래 어떤 문장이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원래 이 문장의 구문은 이렇게 앞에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이었어요. When you cross the street. 네가 길을 건널 때. 자, 앞에 있는 접속사, 우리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보이시죠? 앞에 있는 문장이 부사절이 되어서 뒤에 있는 주절을 수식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당연히 길 건널 때 양쪽을 보는 거겠지라고 하면서 뭐뭐 할 때라는 이 접속사 없어도 문장이 성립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분사구문을 만들 때 접속사를 생략을 해주고요. 자, 두 번째, 네가 길을 건널 때 너는 양쪽을 봐야 돼. 네가, 너는 요렇게 주어가 중복이 되는 느낌이 드시죠? 자, 두 번째, 주어를 생략을 해줍니다. 자, 주어가 같을 때 생략을 해주는 거예요. 자, 단어는 달라도 가리키는 대상이 같으면 같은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가장 중요한 이번에는 우리 동사가 남았잖아요. cross. 자, 근데 우리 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시제예요. 자, 일단은 cross 시제가 현재 시제입니다. 자, 주절의 시제 should look을 보니까 현재 시제죠. 자, 뭐뭐 해야 한다. 자, 시제가 같으면, 시제가 일치하면, 자, 이 동사를 원형으로 가져온 후에 여기다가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cross the street, 아, crossing the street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앞에 있는 우리 when을 생략을 했지만 길을 건널 때, 길을 건널 때 you should look both ways, 양쪽을 봐야 해. 요렇게 해석이 뭐뭐 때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이 이제 분사 구문을 딱 봤을 때는 이게 때인지 뭐뭐 라면인지 이 접속사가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사실 한 번에 파악하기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해석을 하실 때는요. 자, 앞에 우리 분사 부분이 뒤에 있는 주절의 주어를 마치 수식을 해 주는 것처럼 길을 건너는 너는 crossing the street, 길을 건너는 너는 양쪽을 봐야 해. 요렇게 해석을 해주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푸실 때는 앞에 있는 접속사가 원래 뭐였는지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꼼꼼하게 해석을 해주셔야 되겠죠. 네, 여러분 밑에 우리 네, 해석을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번에는 90번을 볼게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이제 not knowing이라고 하면서 not이 붙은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얘도 knowing으로 ing로 왔으니까 분사 구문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얘는 원래 어떤 문장이었었는지. 자, 근데 여러분 일단 지금 부정이 있고요. 자, 우리 해석을 하실 때는 자, 뒷문장의 주어를 수식해 주는 것처럼 하시면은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not knowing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녀는 came 왔습니다. To ask for my advice. 나의 조언을 ask for 요청하기 위해서, 구하기 위해서. 저 요렇게 해석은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원래 어떤 문장이었을까요? 자, 원래 문장을 보시면요. 자, 앞에 as 접속사 여러분 제가 써놓은 거 보이시죠? She didn't know what to do. 그녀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몰랐기 때문에. 자, 몰랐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도움을, 조언을 요청하러 왔을 건데 제가 뭐뭐 때문이라는 as를 넣었습니다. 자, as는 여러분 우리 because랑 같죠? 그리고 since랑도 같이 쓸 수 있고요. 자, 첫 번째 접속사를 생략을 합니다. 자, 두 번째 she 그녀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몰랐기 때문에 자, 그녀는 도움을 요청하러 왔어요. 주어가 같아요. 자, 두 번째 주어 생략해 주고요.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 가장 중요한 동사인데 동사는 우리 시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Didn't know 과거. 자, 그녀는 왔습니다. 시제 주절의 시제 과거. 시제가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시제가 같으면은 원형으로 고친 다음에 ing를 제가 만들어 준다고 붙여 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앞에 보니까 우리 didn't라는 우리 조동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이 didn't의 역할은 과거 시제를 나타내면서 또 하나는 부정을 나타내고 있죠. 자, 이미 근데 시제는 지금 우리 부사절 didn't know 과거랑 came 주절의 동사 시제가 과거인 거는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시제가 같아요. 자, 그리고 시제가 같으면은 이 know라는 동사를 갖고 와서 시제가 같으니까요. 자, 원형으로 고친 상태에서 ing를 붙인다고 했는데, 자, 여기 있는 이 부정은 어떻게 해결을 하냐. 자, 이런 분사 구문은요, 앞에다가 not을 붙여줍니다. 혹은 never를 붙여주기도 하죠. 자, 그래서 not knowing. 자, 뒤에는 똑같이 갈게요. Not knowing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모르기 때문에. 자, 요렇게 됐네요. 그죠? Not knowing what to do. 자, 좀 줄을 맞춰볼까요? 자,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녀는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왔다. 자, 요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하지만 여러분이 이제 독해만 하실 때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녀는, 자, 주절의 주어를 수식하듯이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밑에 우리 해석을 이제 달아드렸는데요. 자, 우리 이렇게 분사 부분을 이제 보시면 이제 현재 분사나 특히 이런 준동사를 보시면 이제 무조건 현재 시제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준동사에도 시제가 있거든요. 자, 분사 구문의 시제는 주절의 시제와 같다. 자, 주절의 시제가 과거니까 knowing도 과거 시제였던 겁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지금 우리가 분사 구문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기를 분사 구문은 자, 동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로 만들어 쓴다고 했는데, 자, 여기는 worn 아무리 봐도 ing가 없습니다. 자, 원래 어떤 문장이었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이제 부사절을 적어 놨는데요. 일단 적절히 착용된다. 자, 그러면 안전벨트는 구할 수 있습니다. 많은 생명들을 매년 요렇게 지금 해석이 되시잖아요. 자, 부사절을 보시면 원래 접속사. 자, 그것들이 적절하게 착용이 된다면 이라고 요렇게 아마 의미 파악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if라는 접속사를 제가 넣어놨고요. 자, 첫 번째 접속사 생략 가능. 자, 그 다음에 여기 그것들이 적절하게 착용되면 they랑 자, 이 안전벨트랑 가리키는 것이 같습니다. 단어는 달라도. 자, 그래서 우리 요 주어 생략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동사 시제를 한번 보실 건데요.
Are worn이죠. 자, 착용하다라는 wear에 지금 pp가 쓰여서 수동태로 쓰였어요. 왜냐하면 안전벨트는 착용되는 거지 착용하는 것이 아니니까 수동이거든요. 자, 그러면 시제를 보니까 현재 시제. 자, 뒤에도 보니까 can save 현재 시제. 이게 시제가 같습니다. 자, 그럼 시제가 같으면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 했죠? 자, 동사를 원형으로 고치고 ing요. 자, 여러분 우리 be pp 수동에서는 앞에 있는 be동사가 동사지 pp가 동사인 건 아니에요, 사실은. 자, 그래서 우리 동사 원형으로 만들어 줬고요. ing 붙였고요. 자, 뒤에는 그대로 한번 따라와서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자, being worn properly. 자, 적절하게 착용이 된다면. 자, 뒤에 있는 주절은 똑같죠. 안전벨트는 많은 생명을 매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얘가 수동태였기 때문에 앞에 뭐가 있었다? being이 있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being은요, 보통 생략을 할 수가 있고요. 많이 생략해서 씁니다. 자, 그래서 뭐만 남냐? 이렇게 pp만 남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pp가 있는 애들은 아, 원래 수동태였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밑에 해석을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 독해를 그냥 하실 때에는요. 네, 여기가 아니죠. 여기 콤마까지 찍어야 되겠죠? 뒤에는 주절을 수식을 해주듯이 적절히 착용되는 안전벨트들은 자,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다. 요렇게 주어를 수식을 해주듯이 해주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 패턴을 한번 보실게요. 자, 근데 여러분 앞에 보니까 갑자기 having been bitten, 이게 뭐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자, 뭔가 뱀한테 물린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he's afraid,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뭐를요? 줄을. 아, 뱀한테 물려서 줄을 무서워하나? 자, be afraid of라는 숙어까지 들어가 있죠. 자, 원래 문장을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 제가 as라는 접속사를 이제 붙여봤는데요. 그가 뱀한테 물렸었기 때문에 그는 줄을 무서워한다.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 뭐 물린 이유를 무서워한다. 뭐 요런 의미도 괜찮겠죠. 저는 as라는 접속사를 넣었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자, 접속사는 쓰지 않아도 의미 파악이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생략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통 생략을 하고요. 물론 이따 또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 접속사를 다시 이제 쓰기도 합니다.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그가 물렸기 때문에 주어. 자, 뒤에 있는 주절의 주어 he와 같아요. 자, 그럼 주절의 주어와 같으니까 지금 주어, 네, 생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상태에서 자, 여러분 동사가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데요. 왜냐면 분사구문도 역시 준동사기 때문에. 자, 동사 was bitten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일단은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입니다. 자, 앞에 있는 be동사 was가 동사죠. 자, 근데 과거 시제. 자, 뒤에 있는 주절에 his 할 때 is는 현재 시제예요. 아, 그러면 뱀한테 물린 거는 과거고, 자, 그럼 줄을 무서워하는 거는 지금 현재 시제로 썼네요. 일반적인 사실로서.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시제가 같을 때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제가 다릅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시제가 같았더라면, 시제가 똑같이 과거, 똑같이 혹은 현재였더라면 이 be동사의 원형인 be로 고치고 ing, 그리고 뒤에는 이제 다 따라오는 거니까 뭐 bitten부터 이어 붙어서 앞에 있는 being을 생략하고 bitten 요렇게 수동을 나타내는 pp만 요렇게 왔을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시제가 다릅니다. 자, 여러분, 시제가 다를 때는요. 우리 완료 분사 구문이라고 해서 having pp를 써줍니다. 자, having pp. 자, 그러면은 이 pp 부분에는 뭐를 쓰냐? 자, 여기 있는 이 동사의 pp. 자, be동사잖아요. was의 pp는 여러분 뭔가요? been이죠. having been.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 있는 구조부터는 그대로 따라옵니다. 자, bitten by a snake. 이렇게 그대로 따라와요. 자, 그러면은 뱀한테 물렸었기 때문에 그는 쥐를 무서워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 조금 이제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지금 쥐를 무서워하는 is afraid 할 때 is가 지금 현재잖아요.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having been bitten이라고 하는 것을 having pp를 썼기 때문에 과거에 물렸구나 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having pp라고 하면. 자, 그럼 여기는 지금 과거를 나타내는 having pp도 온 상태에서 또 여기에다가 또 be pp 수동을 나타내는 또 be pp까지. 자, 요게 합쳐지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게 having been be동사를 pp로 쓰다 보니까 having been pp 요렇게 돼버렸네요. 여러분, 약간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상태에서 또 be동사에 또 이렇게 pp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싹 생략을 해서 요거를 또 pp, bitten만 남겨서 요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는 같은 시제인지 하나 더 과거 시제인지는 조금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힘들 수도 있겠죠. 앞에 having been을 생략을 해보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having pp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be동사 말고도 당연히 이제 다른 동사도 주절의 시제보다 과거일 때 이제 쓰는 건데요. 주절이 과거면 having pp는 단순 과거. 주절이 만약에 과거라면요. 자, having pp는요. 대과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having pp로 쓰는 분사구문은 주절의 시제보다 하나 더 과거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 해석만 그냥 간단하게 하실 때에는요. 역시 똑같이 뱀한테 having pp네, 과거로 해석을 해서 물렸었던 그는 쥐를 무서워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해석 정리를 하고 넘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밑에 자, 뱀에게 물렸었기 때문에 그는 쥐를 무서워한다라는 원래 제 as라는 접속사를 이용을 했었는데 이 뜻을 살려서 해석을 이제 달아봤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분사구문 네 문장을 일단 우선 봤는데요. 자, 분사구문 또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접속사가 없으니까 해석이 조금 애매해요 라고 할 때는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접속사만 when crossing the street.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접속사만 이렇게 붙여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그 다음에 한번 또 가볼 건데요. 굉장히 중요한 또 부분이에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일단은 여러분 이 문장을 보시면 It being sunny tomorrow. 자, 내일 화창한가 봐요. The kids will fly the kite. 연을 날릴 것 같아요. 자, 그들이 만든 연. 자, 그 아이들은 날릴 것이다. 자, 뭐를? 그 연을 어떤 연이냐면은 그들이 만들었던 연을 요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 문장이 원래 어떤 구조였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제가 if라는 접속사를 지금 한번 넣어봤는데요. If it is sunny tomorrow, 내일 화창하면 아이들이 연을 날릴 것이다 라고 해서 if라는 접속사가 좀 적절하겠죠. 조건을 나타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접속사를 생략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주어를 보니까요. 여러분, it is sunny tomorrow. 내일 화창하면 자, 여러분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가 왔는데 자, 근데 뒤에 주절의 주어는 아이들은입니다. 내일 화창한 거는 날씨고요. 내일 연을 날리는 것은 아이들이라서 주어가 서로 다릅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주어를 반드시 반드시 이렇게 따로 이렇게 살려서 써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동사를 볼 건데, 자, 여러분 동사는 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시제가 중요합니다. 자, is를 보니까 현재 시제고요. 자, 뒤에 보니까 will fly라고 해서 미래 시제를 썼는데요. 자, 여러분 시제가 다른가요? 아니요. 같습니다. 자, 왜냐면요. 자, 일단은 여러분 조건절에서는 이렇게 tomorrow를 써서 미래 시제를 나타내고 싶지만 조건절에서는 또 미래 시제 will 조동사 이런 걸 안 쓰고 현재 시제로 이렇게 대신해서 쓰는 이런 규칙이 있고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will이라는 이 조동사는요. 물론 미래의 뜻을 가지고 있고 미래를 나타내는 건 맞지만 기본적인 이제 기본 <laughs> 시제를 나타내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기본 동사인데 미래의 의미를 담고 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좀 의아해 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시제가 지금 같다라고 보시는 겁니다. 일단 조건절에서도 원래는 미래의 의미지만 현재 시제로 쓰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시제가 같기 때문에 원형, be동사의 원형인 be로 고쳐서 ing, being 요렇게 지금 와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 뒤에 sunny tomorrow, 내일 화창하면 요렇게 지금 쓰는 거겠죠? 뒤에 주절 그대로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주어가 다를 때는 반드시 살려줘야 하는 이런 독립분사구문. 와, 이거 정말 중요하고 문제 잘 나옵니다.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특히 이렇게 날씨를 나타낼 때도 많이 쓰이기도 하고 꼭 날씨일 때만 쓰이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자, 해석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내일 화창하면 아이들은 날릴 것이다. 그들이 만든 연을. 자, 이렇게 주어가 다를 때 살려줘야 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자, 94번을 좀 간단하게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일단 문장을 보시면 we will set up, weather up이 아니라 set up이죠. 네, 우리는 설치할 거야. 뭐를? 망원경을 to view stars, 별들을 보기 위해서 설치할 거야. 자, 여러분 앞에 접속사가 없습니다. 이게 주절이고요. 자, 콤마 치고 뒤에 보면은 weather permitting, 날씨가 허락한다. 그러니까 날씨가 허락하면이라는 의미 같아요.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제가 이제 밑에 부사절을 만들어 놨는데 처음에 뭐뭐라면이라는 접속사 if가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설치하는 주어는 주절은 we. 자, 근데 날씨가 허락하면이라고 해서 우리 주절이 아니라 부사절인데 부사절의 주어는 weather이에요. 그래서 지금 weather 살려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동사 permit 현재 시제. 자, 앞에 미래랑 우리 조건절에 이 현재 시제 같은 겁니다. 시제가. 그리고 이 will이라는 동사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본 시제인데 미래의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시제랑 같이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시제가 같으니까 이거를 원형으로 고치고 ing를 붙여서 날씨가 허락하면 원형으로 고치고 ing 요렇게 만들어 줬는데요. 자, 위에 있는 93번 지금 구조랑 사실은 같아요, 여러분. 자, 근데 요렇게 뒤에 붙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밑에 해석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리는 망원경을 설치할 거야. 별들을 보기 위해. 자, 그 다음에 분사구문에 날씨가 허락한다면. 자, 우리 주어 달라서 지금 따로 써준 거 보이시죠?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 중요한, 자, 정말 중요합니다. with 분사구문이라고 들어보셨죠? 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95번입니다. 자, 위에 조금 지저분하니까 좀 정리를 해주고. 자, 일단은 여러분 보시면 he, 그는요, walked, 걸었습니다. 자, 난 뒤에 보니까 with 전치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치사 전명구 끊어보려고 하니까 뭔가 또 ing가 나오고 이게 뭐지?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자, 뒤에 보니까 눈물이 coming out 나오고 막 그의 눈에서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요. 자, 여러분, 자, 밑에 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with 분사 구문은요. The with 그리고 명사, 자, 다 뒤에 ing 이렇게 현재 분사를 써서 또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현재 분사라고 하는 것은 능동이잖아요. 자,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주냐면은 이 명사가 ing 되는 게 아니라 자, 우리 능동이니까 하는 채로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자, 능동이면서 좀 진행적인 느낌이 들어가겠죠.
자, 그럼 위로 가보면은 with 명사 tears. 자, 우리 눈물들이 자, the ing니까 뭐뭐 하는 채로죠? coming out. 나오는 채로 어디에서 또 뒤에 전명구가 붙었네요. 그의 눈에서. 이렇게 크게 묶어볼게요. 하는 채로 이게 커다란 전명구가 돼서 앞에 있는 동사를 수식을 해주고 있죠. 자, 그는 걸었습니다. 자, 그의 눈에서 눈물이 나오는 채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네요, 여러분. 그래서 with 분사구문 명사가 ing 하는 채로. 일단 여러분 해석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시험을 조금 어법적인 거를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분사 부분이 ing인지 혹은 pp인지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come이냐, come, came, come의 pp, come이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눈물이 직접 나오는 거냐 아니면 나와지는 거냐, 능동이냐 수동이냐 요렇게 보시면 될 건데요. 일단은 여러분 96번까지 한번 보실게요. 해석을 정리하고 마지막 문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해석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지금 ing 이 coming 부분을 여러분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이 이제 어법에서는 ing 하는 채로냐 아니면 pp냐 이런 문제가 굉장히 잘 나와요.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문장에 이제 96번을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 자, 문장의 동사를 먼저 찾아볼까요? Can raise. 자, 뭔가 올릴 수 있다. 자, 주어 찾아보실까요? Sitting 앉는 것은 자, sitting. 네, 여러분 여기 sitting이 지금 주어예요. 자, 앉는 것은 can raise 올릴 수 있습니다. 자, 뭐를요? 얘가 타동사잖아요. 자, 뒤에 보면은 혈압을요. blood pressure 혈 피의 압력을. 자, 삼형식 구조인데요. 자, 일단 with가 지금 전치사예요. 자, 그리고 뭔가 명사가 있어서 명사에서 끊으려고 보니까 crossed. 어, 뭐지? 이게 동사 과거 시제인가? 아니면 pp인가? 약간 요렇게 생각이 드시죠? 자, 그리고 뒤에 for hours 몇 시간 동안이라는 또 전명구가 하나 더 붙어 있는데 자, 95번에 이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with 분사 구문에 대해서 제가 95번에는 자, ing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근데 이제 96번에서는요. 이제 pp라는 우리의 분사, 과거 분사가 또 있잖아요. 자, 그럼 또 여기는 해석을 어떻게 해주냐. 자, 명사가 ing 하는 채로가 아니라 pp는 뭔가 완료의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또 수동의 느낌. pp 된 채로 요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명사 legs 다리가 crossed 꼬여진 채로, 그러니까 다리를 꼰 채로예요. 그러니까 몇 시간 동안 다리가 꼬여진 채로 앉아 있는 것은 커다란 전명구가 돼서 앞에 있는 준동사 sitting을 수식을 해주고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이런 with 분사 구문에서는 여기가 명사가 ing 하는 채로냐 아니면 pp 된 채로냐 해석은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지만 어법적으로 해석을 잘 해주셔야 한다는 점 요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해석을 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여러분, 네, 정리를 했고요. 마무리까지 했고요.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